이거 안 막혀.
안 먹겠다 이거.
금고 아케이드 쪽 방향 막아줘야 돼.
응.
그 전기.
이건 어차피 내가 트랙
금고가 아니라 전기.
아, 우리 카이드 뺐니?
카페 열렸어.
카페?
카페에서 쏜다 얘네.
앞에.
성민이는 사람만 있어.
오케이.
잡으려고 할 필요도 없어.
도망 내낄게.
어. 아케이드 캠에는 뭐 안 잡힌다.
오케이.
이거 잠깐 이거 좀 봐줘. 나 까빠 좀 먹어.
응.
작업지다 써마.
야, 이거
아이씨, 이거 안
아,
그거 트릭 있어, 트릭.
뚫어놨었네.
오케이, 오케이. 나 저 뚫어놓는 걸 깜빡했다.
맞다, 이거 트릭. 음.
야, 조심, 뒤에 사운드.
어,
왼쪽에서.
못 들었다.
여기도 뚫려요. 금고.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케이드 쪽.
복도에 한 명.
하나 잡았고,
Nice.
Nice.
잉도와 반대쪽 거점에 있어. 그,
Nice.
쟤네 연막 하나랑 인 칸델라 하나씩 빠졌어.
컷.
오케이.
양쪽으로 세트치다.
와, 누가
Advised,
방캠 위에
지나갔다.
아씨.
located a bomb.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이런.
거기야, last. Last 거기야. 중앙으로 간다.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아, 중거가 아니라.
Defuser in place.
안 보고 있다.
Op 4, last operator standing.
Nice.
Last 복도.
용계단 쪽? 용계단? 프로스트 용계단.
현금 보관실.
용계단 끝에서
아, 벅.
이거 어딨어?
해체했다.
반대쪽, 반대쪽.
현금 보관 달려야 돼. 달려도 돼.
반대쪽이야?
Located the defuser.
어.
아, 오케이.
Destroy it.
어.
화장실 있다고 생각해.
화장실에 있대.
응.
잡거나 빨리 해야 돼.
까비. 누웠어?
응.
Nice.
되게 다.
오, nice.
이게 뭐야.
이겼다, 이건.
대박.
아이고.
Nice.
잊어버렸고.